되는 거야? 되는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한지민입니다. 여기 소방서 와 있는데, 조금 화재 출동 때문에 좀 방송이 늦어져서 죄송해요. 일단, 이거 여기서 하면 되나?
방송 잘 되고 있어요.
너무 여기 옆에가 나을 것 같아요. 카메라 옆에.
아, 잠시만요. 근데 줌 뺐을 때 이게 보여요, 카메라가. 살짝 조금만.
카메라 옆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카메라를 이렇게 못 돌려요?
네.
저요?
카메라를 못 아니 이걸 못 돌리나?
아니, 돌려요. 이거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니.
어떤 걸요?
이거를 후면 카메라로 못 해요?
그늘져.
라이브?
아, 라이브요?
네.
후면 카메라로 될 텐데?
근데 가운데만 볼게.
네.
맞는 거 많이 찍어줘요. <laughs>
이게 인스타.
맞는 거 많이 찍어줘요. <laughs> 제가
이게 인스타예요.
저는 준비 눌렀어요.
카메라가 너무 보여서
하셔도 돼요.
빛났게 조금 안 보인다. 아, 네. 하면 돼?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한지민입니다. 전 지금 현재 강남 소방서 앞에 와 있는데요. 제가 이곳에 와 있는 이유는 바로 소방관 GO 챌린지 캠페인에 참여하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네, 이 캠페인은요, 소방관 눈물 닦아주기법 통과를 촉구하고 응원하고자 하는 그런 릴레이 캠페인인데요. 소방관 눈물 닦아주기 법이 뭐냐고 잠깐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요. 현재 이원화되어 있는 소방관 여러분들의 전원 국가직 전환과 독립소방청 설립에 관한 법으로서 현재 1년 가까이 계류되고 있는 법안인데 아직 통과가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소방공무원 여러분들의 한 99%가 지방자치단체에 속해 있는 지방공무직으로 분류되어 있어서요. 지자체의 재정 상태에 따라서 그런 처우가 굉장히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적자에 시달리는 작은 지방의 공무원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고질적인 인력 부족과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 현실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구비가 되어야 될 설비시설조차 갖추지 못한 채 출동하는 일이 굉장히 허다하고요. 뭔가 노후된 장비를 바꿀 여유조차 없고 때로는 사비를 들여서 장비를 구입하는 일들도 많고요. 가장 필수적인 휴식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소방공무원 여러분들이 국민의 안전의 일만 하시기도 바쁘신데 때로는 굉장히 납득이 되지 않는 일까지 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이는 비단 소방공무원 여러분들의 안전뿐만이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고 꼭 바뀌어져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소방청을 독립시켜주겠다라고 노력해 주시겠다고 한 약속을 받는데요. 때문에 소방관 여러분들의 처우 개선에 관한 문제도 굉장히 기대가 고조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무쪼록 꼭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약속을 꼭 지켜주시고요. 더불어서 소방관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한 환경 안에서 주된 임무인 구조 활동과 소방 활동에만 충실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응원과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방공무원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지 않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희망하며 제가 이분들의 어려움을 작게나마 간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방관 눈물 닦아주기법 통과를 응원합니다.
넌 목적이야. 너 왜 그랬어?
네, 이런 뜻깊은 캠페인에 배우 박정민 씨 덕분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린다는 인사드리고 싶고요. 이런 캠페인의 다음 주자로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분으로는 많은 후배 배우분들께 귀감이 되어주시는 김혜수 선배님! <laughs> 꼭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에서 일해주시고 계시는 소방공무원 여러분들 언제나 존중하고 늘 안전 조심하시고요. 항상 힘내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연기라, 쉬어라. 한지민 사랑해요.
<laughs>
진짜 예뻐요.
감사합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laughs> 아, 네, 이게 잠깐 분말가루 맞은 건데도 이렇게 막 코로 들어가고 입으로 들어가 숨을 쉬기가 굉장히 힘든데 현장에서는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럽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몰랐던 이 소방관 눈물 닦아주기 법에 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이 법안이 통과될 때까지 응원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와!
아, 이거 안 꺼도 되겠다.
아니, 이것도 화보네. 이대로 한번 찍어보죠, 다 같이.
그래요?
아, 이것도 찍어보자.
네, 찍어요. 언제 해보겠어요?
아, 그대로 단체 사진? 어, 다 됐다. 또 한번 찍죠.
네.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밟지 말고, 밟지 말고, 밟지 말고. 자, 놀려.
밟지 말지 앞으로 갈까요?
치우는데 우리 힘드니까. 아니, 좀 앞, 좀 앞으로.
아, 이제 괜찮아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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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한번. 한민아 맡기고 그냥 와.
아니 찍어야죠 제가.
우리 매니저가 찍어줄 거예요.
찍어준대. 맡기고 와.
영훈 씨.
저기 뭐야?
네.
그냥 꽉 차게만 나오면. 아니 지금 직원이 찍은 사람이 없어.
막 눌러, 막 눌러.
하나, 둘, 셋. 저기야, 인사가 좀 사진 찍어.
저희 다 같이 한번 파이팅 한번 해도 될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우리 한지민 사랑해요. 보자. 하나, 둘, 셋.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짧은 동안 10커트 찍었죠? 한 커트만 찍었네. 안타까워.
이거 그냥 홈 버튼 눌러봐요.
거예요.